하나님을 예배하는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을 예배함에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을 우리는 맥추 감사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 맥추절은 유월절 초막절과 함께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라고 요구하시는 3대 절기 가운데 하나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여러 곳에서 3대 절기를 반드시 지키라고 반복해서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들도 역시 이 3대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문자적으로, 다시 말해서 어떤 특정한 날짜를 기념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의식이나 예식으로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의미와 내용으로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유월절과 맥추절을 합쳐서 맥추감사절로 지키고 있고 초막절은 추수감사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왜 유월절과 맥추절을 합쳐서 맥추감사절로 지키느냐? 그 까닭은 이 두 절기는 사실상 하나로 묶여져 있는 절기이기 때문입니다. 맥추절은 유월절로부터 며칠째 되는 날, 50일째 되는 날 지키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맥추절에 대해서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본문 9절부터 10절 상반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맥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시면서 얼마를 세어라? 7주를 세어라 라고 하십니다. 무엇을 기준으로 7주를 세느냐? 본문 앞에 나오는 1절부터 8절까지는 유월절에 대한 내용입니다. 1절만 보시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1절부터 8절까지는 유월절을 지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유월절로부터 얼마를 세고 7주, 며칠입니까? 49일을 세고 그 다음 날인 50일째 되는 날 지키는 절기가 바로 맥추절입니다. 유월절로부터 50일째 되는 날 지키는 절기이기 때문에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유월절로부터 7주, 한 주가 7일이니까 7주는 7이 7번, 7, 7이기 때문에 77절이라고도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맥추절, 오순절, 칠칠절은 같은 절기인데 유월절과 하나로 묶여져 있는 절기입니다. 오늘날 어떤 사람들은 맥추절이라는 절기 명칭에 대해서 공격을 합니다. 맥추절이라는 명칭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맥추절은 보리 맥자를 써서 보리를 추수하는 절기라는 의미인데, 성경이 명령하고 있는 유월절로부터 50일째 되는 날은 이스라엘의 시기상 보리가 아니라 밀을 추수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보리 맥자를 써서 맥추절이라고 잘못 번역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한국교회가 지키고 있는 맥추절이라는 절기는 잘못된 절기라고까지 주장을 합니다. 그러한 주장은 결코 올바른 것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밀을 추수하는 것으로 되어져 있는 것이 맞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6절에 맥추절을 지키라 할 때 맥추절로 번역된 히브리 원문은 하그하카치르, 수확의 절기라는 뜻입니다. 정확하게는 수확의 절기를 지키라 라는 뜻입니다. 그걸 맥추절로 번역을 한 것입니다. 특히 출애굽기 34장 22절을 보시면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라고 번역이 되어져 있는데, 맥추의 초실절이라는 부분의 히브리어 원문은 바쿠레 커치트 히팀이라고 해서 밀의 초실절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보리가 아니라 밀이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월절로부터 50일째 되는 날은 이스라엘의 시기상 보리가 아니라 밀을 추수하는 시기가 맞습니다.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달력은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달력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양력과 음력을 혼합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오늘날 정확하게 날짜를 가늠하기가 어렵습니다만, 보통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달력과 약 3개월 정도 차이가 나니까 맥추절은 오늘날 달력으로 6월 중순쯤 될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4월 중순에서 5월 중순까지는 보리를 추수하는 시기이고 5월 말에서 6월 중순까지는 밀을 추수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6월 중순쯤인 맥추절은 보리가 아니라 밀을 추수하는 시기가 맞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맥추절이라고 번역을 한 것은 결코 잘못된 번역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맥추라고 할 때 맥이라는 것은 단지 보리만을 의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식물학 사전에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맥류는 핵심 포와 풀악과의 곡식을 일컫는 말로 보리, 밀, 호밀, 귀리가 맥류에 포함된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더 세밀하게는 보리는 대맥이고 밀은 소맥입니다. 이렇게 보리뿐만 아니라 밀도 맥류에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유월절로부터 50일째 되는 날이 이스라엘의 시기상 밀을 추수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맥추절이라고 번역한 것은 잘못된 것이고, 오늘 우리가 지키는 맥추절이라는 절기는 잘못된 절기라는 주장은 성경적으로 올바른 주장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유월절과 맥추절은 하나로 묶여져 있는 절기입니다. 먼저 유월절로부터 며칠째 되는 날, 50일째 되는 날이 맥추절이니까 날짜로 묶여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50일 동안의 이스라엘은 먼저 보리를 추수하고 연속해서 밀을 추수했습니다. 50일 동안 보리와 밀을 연속해서 추수를 하기 때문에 보리의 추수로 시작되어서 밀의 추수로 50일 동안 끝이 나는 것입니다. 날짜뿐만 아니라 추수로도 하나로 묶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본문 9절로 10절 상반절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맥추절은 유월절로부터 7주를 세워서 지키는 절기로 그렇게 날짜로 묶여져 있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여러분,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이 언제입니까? 보리를 추수하는 날부터 7주를 세워서 밀을 추수한 후에 칠칠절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날짜만이 아니라 보리와 밀의 추수로도 하나로 묶여져 있는 절기이기 때문에 보리와 밀의 추수 시기를 가지고 맥추절이 잘못되었다고 하는 주장은 성경적으로 전혀 설득력이 없는 잘못된 주장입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맥추절이라는 절기는 추수한 것이 보리냐 아니면 밀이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절기가 어떤 의미를 담아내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추수한 것이 보리든 밀이든 그것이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보리냐 밀이냐에 집착을 해서 절기를 부정해버리고 하나님께서 그 절기에 담아 놓으신 의미를 놓쳐버린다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짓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지키고 있는 맥추절이라는 절기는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절기냐? 본문 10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77절 맥추절을 지키되 어떻게 지키라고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순절 77절인 이 맥추절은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두 가지를 제시하고 있는데, 첫째는 10절 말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대로 힘을 다해서 자원하는 예물을 드려야 됩니다. 오늘날 성도들 가운데 예물, 헌금 이야기를 하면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적잖이 있습니다. 물론 한국교회가 헌금과 관련해서 많은 잘못을 범해왔고 지금도 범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11조를 하면 그것보다 더 많이 창고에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주신다 라는 식으로 헌금을 마치 하나님께 투자를 하는 것으로 돈 놓고 돈 먹기 식으로 잘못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는 것은 대단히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성도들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 목사님은 헌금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아서 너무 좋아. 여러분, 제가 생각을 해봐도 이제 내년이면 부임한 지가 10년 차가 되는데 설교 시간에 헌금 이야기를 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좋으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좋으십니까? 여러분, 정말 그게 좋은 걸까요? 정말 그게 좋은 걸까요? 저는 스스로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 자신이 목회자로서 직무유기를 하고 있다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헌금에 대해서 중요한 신앙 고백 행위라고 명백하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헌금은 중요한 신앙 고백 행위입니다. 찬양, 기도, 말씀만 중요한 고백이 아니라 헌금도 중요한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은 주일 예배 순서 가운데 헌금이라는 순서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주일 예배 순서 가운데 헌금이라는 순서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설교 후에 하는 찬양은 설교 후 찬양이 아니라 봉헌 찬양입니다. 헌금 시간입니다. 주일 예배에 참석을 했는데 헌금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설교 후 찬양을 할 때, 봉헌 찬양을 할 때 그냥 건너뛰셔야 됩니다. 건너뛰셔야 됩니다. 눈을 감으시든지 귀를 막으시든지 아니면 잠깐 나갔다가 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헌금은 중요한 신앙 고백 행위입니다. 벌써 표정이 어두워지시잖아요. 그죠? 네. 헌금은요, 중요한 신앙 고백 행위입니다. 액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단돈 1,000원이라도 헌금하셔야 됩니다. 헌금하셔야 됩니다. 액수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단돈 1,000원이라도 하시면서 여러분의 신앙 고백을 담아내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소득의 10분의 1을 드리는 11조는 세례받은 성도라면 반드시 해야 되는 의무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최고의 가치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11조를 하면 금전적으로 보자면 11조 한 만큼 손해입니까? 이득입니까? 대답을 잘 하지 못하십니까? 여러분, 11조를 하면 금전적으로 11조 한 만큼 손해입니까? 이득입니까? 손해입니다. 금전적으로 손해입니다, 여러분. 11조를 하면 하나님께서 뻥 튀겨서 더 많이 주실 거야. 여러분, 하나님은 뻥튀기 장사치가 아니십니다. 하나님과 거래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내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돈보다는 하나님입니다. 나의 최고의 가치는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헌금하실 때는 아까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헌금은요, 아까운 법입니다. 이 세상 최고의 가치인 돈이 너무너무 아깝지만 이 아까운 것을 하나님 앞에서라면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게 헌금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라면 너무너무 아깝지만 이 돈이 하나님 앞에서라면 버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이고 나의 최고의 가치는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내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세례받은 성도의 의무요, 특별히 장로, 안수집사, 권사, 중직자라면 마땅하고도 당연하게 해야 되는 의무입니다. 오늘 맥추감사절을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복을 주신 대로, 다시 말해서 네 형편에 맞게 힘을 다해서 마음에 우러나오는 예물을 드리면서 지키셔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본문 11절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이 맥추 감사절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신분과 지위를 막론하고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어디입니까? 구약시대에는 성전이요, 지금은 교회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교회로 모여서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면서 지켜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로 어우러지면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기뻐하면서 함께 하나님께서 묶어주신 공동체임을 고백하면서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맥추감사절은 여기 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 혹시 나와 껄끄러운 관계에 있는 사람, 혹시 내 마음으로부터 미워하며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 혹시 아무런 신경도 내가 쓰지 않는 무관심한 사람들, 그런 모든 사람들과 하나로 어우러지셔야 되는 것입니다. 서로 화해하셔야 되고 마음으로부터 용서하셔야 되고 무관심했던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맥추감사절입니다. 많고 많은 교회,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서울 우림교회라는 한 공동체로 묶어주시고 함께 하나님을 섬겨가게 하셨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한 공동체로 묶어주신 모든 성도들과 더불어 기쁘고 즐겁게 하나로 어우러져야 되는 절기가 바로 맥추 감사절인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를 지켜야 되느냐? 이어지는 본문 12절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두 가지 규례를 지킬지니라. 여러분, 원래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무려 400년 동안이나 종살이를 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편팔로 그 종된 자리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이 두 가지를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너희는 마땅히 주어진 형편에 맞게 힘을 다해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예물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너희는 마땅히 함께 구원해 주신 모든 사람들과 화해하고 용서하고 관심을 가지면서 더불어 한 공동체로 어우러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맥추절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두 가지를 행함으로써 고백하는 날인 것입니다. 하나는 주어진 형편에 맞게 힘을 다해 예물을 드리는 것인데, 이것은 세상에 속한 최고의 가치를 버림으로써 나는 세상에 속해 있지 않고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 사람이라고 표시를 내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함께 구원해 주신 사람들과 하나로 어우러지는 것인데, 이것은 나는 세상과 함께 묶여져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사람들과 함께 묶여져 있는 사람이라고 행동으로 표시를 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맥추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맥추절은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절기인데, 특별히 두 가지 행동을 함으로써 표시를 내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맥추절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맥추감사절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속한 최고의 가치인 물질을 하나님 앞에서 버리시기 바랍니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하나님을 섬겨가도록 묶어주신 교회 공동체 안으로 깊숙이 들어오셔서 모든 사람들과 더욱더 깊이 하나로 어우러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는 구원받은 사람으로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는 구원받은 성도로 세상과 묶여져 있는 사람이 아니라 구원받은 성도들과 함께 공동체로 묶여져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이 받은 바 구원을 이 맥추절에 고백하시고 행동으로 고백하시고 여러분이 구원받은 사람됨을 행동으로 표시내면서 주어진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나는 물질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구원받은 성도이기에 세상과 묶여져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구원받은 성도들과 한 공동체로 묶여져 있는 사람입니다. 네가 받은 구원을 두 가지 행동을 함으로써 고백해내고 주어진 삶 가운데 구원받은 성도로 마땅한 행동으로서 표시를 내며 살아가라. 오늘 주시는 말씀 앞에 겸손케 자신을 되돌아보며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을 섬겨가겠습니다. 하나님, 내 최고의 가치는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구원받은 성도로 세상과 묶여져 있지 않고 함께 구원받은 성도들과 한 공동체로 묶여져 있는 사람입니다. 고백하며 맥추절을 지키게 하시고 우리의 주어진 삶을 그 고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